천화법 시작하시겠습니다. 마음을 모으시고 수법의 좌진 신장 강화 운동입니다. 좌측 손 앞으로 교차하셔서 숨 내쉬고 다리 모으시고 숨을 들이쉬며 내쉬고 숨을 들이쉬며 주먹 말아주실 때 우측발 무릎 위에 그대로 앉으시면서 더 깊게 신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수법의 오진 방광 강화 운동입니다. 우측손 교차 숨 내쉬고 다리 모으시고 숨을 들이쉬며 내쉬고 숨을 들이쉬며 좌측발 무릎 위에 더 깊게 앉으시면서 방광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숨 들이쉬고 내쉬고 목법의 좌진 간장 강화 운동입니다. 숨을 내쉬면서 다리 모으시면서 좌측발 올려서 몸을 틀고 더 깊게 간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숨 들이쉬고 내쉬고 목법의 오진 담강화 운동입니다. 우측발 옆으로 이동 더 깊게 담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오른발 왼발 모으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화법의 좌진 심장 강화 운동입니다. 단전 기운을 크게 말으셔서 몸통도 말았다가 펼치고 더 깊게 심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숨 들이쉬고 내쉬고 화법의 오진 소장 강화 운동입니다. 단전 몸통까지 쭉 말아서 펼치고 더 깊게 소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오른발 왼발 모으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토법의 좌진 비장 강화 운동입니다. 단전 기운을 응축해서 더 깊게 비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숨 들이쉬고 내쉬고. 토법의 오진 위장 강화 운동입니다. 단전, 더 깊게 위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오른발 왼발 모으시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. 금법의 좌진 폐강화 운동입니다. 숨을 내쉬고 다리 모으시고 숨을 들이쉬며 내쉴 때 왼손 오른손 오른발 머리 무릎이 자, 몸통을 반대 방향으로 폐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금법의 오진 대장 강화 운동입니다. 숨을 내쉬고 다리 모으시고 숨을 들이쉬며 대장으로 기운을 유기시키시고 둘, 준비, 인사.